넥스트 레전드 마지막 쿼터입니다. 1대1 대결했을 때 가장 끼가 많은 포메이션 4141 팀이고요. 발빠르게 뛰었습니다. 측면 이재영. 자, 이재영.
Nice.
뭔가 이게 좋아.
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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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공격적인 능력이 있는 측면 수비수 울산 유스 이재영입니다.
네.
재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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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영.
자, 이재영. 다시 이제 오른발로. 아, 약했습니다.
Very good.
재영.
와, 지리인데? 개멋있는데?
울산에서 굉장히 기대를 많이 받고 있는 왼쪽 풀백이거든요.
예.
대표팀을 위에 형들까지 다 따라갔나 봐. 올려뛰기 해가지고.
차세대 국가대표 왼쪽 풀백으로 지금 손꼽힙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혼자 리턴. 왼발로 리턴. 다시. 너. 다시. 다시. 너. 다시.
오, What a shot.
Good pass.
So looks like Bale. <laughs> The left foot.
사이드 하자, 엄마.
야, 뒤쪽 뛰는 거 보세요.
자, 이재영의 스피드를 믿어야 됩니다. 이재영.
자, 안 좁아, 안 좁아, 안 좁아.
와, 이 형님.
안 좁아.
아, 이재영 속도 굉장히 좋아요.
빠르네. 어? 재영이가.
빨라.
재영이 빨라.
나오면서.
빠르게 내려왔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그 자리를 지켜줬고.
아, 좋아요, 이재영.
그 자리를 지켜줬고.
아, 좋아요, 이재영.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잘 뚫리지 않고
치고, 치고.
제 움직임으로 인한 공간 창출이라든가 저의 활동량을 보여줘서 꼭 뽑히고 싶었어요.
12, I like, yeah. I just put a star next to it. Simple, simple. Good. Well done.
이번에는 팔메이라스가 뭐가 없어.
지금.
그치? 응. 이 팀한테는 어려워하고 있어.
마지막 A일 것 같아. 지금 0대 0이지.
응. 자, 이제 4쿼터 4141 팀도 시간이 그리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야, 하나 해보자. 좋아, 좋아, 좋아.
Mantém contato, mantém contato.
야, 이거 사이.
사이, 사이.
자, 4쿼터 이 4141 팀도 팔메이라스 상대로 근소 우위의 주도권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역습을 노리고 있는 팔메이라스. 빠릅니다. 빨라요.
아, 좋아요, 이재영.
올라갈 수 있는 이재영입니다.
자, 올라가야 돼요.
이재영.
자, 올라가야 돼요.
자, 이재영
죽어, 죽어.
가운데로 빼냈습니다. 돌아서면서 공간 찾습니다. 윤재희
앞에.
잡아놓고 갑니다. 그리고 오른쪽에서 1대1 시도합니다.
해요.
양재민, 정우진 안쪽에서 정우놓고 안쪽에서 정우놓고 반대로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정희승.
Oh, nice.
Okay, finish.
무조건 득점해보자.